언제쯤 운세가 좋아질까? 운명선과 영향선. 안녕하세요. 금손TV입니다. 운세, 환경의 변화, 인생의 전환기, 성공을 나타내는 운명선. 이런 운명선에는 비스듬하게 운명선을 향해 곧장 올라가는 여러 영향선들이 있습니다. 영향선이 운명선과 만나는 시기에 운세가 좋아집니다. 어떤 영향선들이 운명선과 만나 운세가 펴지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영상 시작 전 손금을 보실 때에는 후천적 노력에 의한 손금인 오른손을 남녀 모두 봅니다. 왼손잡이는 왼손을, 양손잡이는 식사 시 주로 사용하는 손을 봅니다. 먼저 운명선을 볼 때 유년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손금을 보는 분들마다 유년법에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 이 점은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통 운명선이 시작하는 지점을 15살로 봅니다. 그리고 지능선과 운명선이 만나는 부분을 30에서 33살 정도로 봅니다. 저는 편의상 30살로 보겠습니다. 감정선과 운명선이 만나는 지점은 50살로 봅니다. 달의 언덕 월구에서 시작하는 영향선. 월구에서 시작해 비스듬하게 운명선 쪽으로 향해 올라가는 영향선은 운명선과 만나는 시점에 배우자의 도움으로 개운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월구에서 시작한 영향선과 운명선이 만나는 시점쯤에 결혼함을 나타냅니다. 결혼하는 배우자로 인해 운세가 점점 좋아져 개운하게 됩니다. 제가 그린 손금의 경우 30세 이전인 20대 후반에 결혼을 하여 운이 좋아짐을 나타냅니다. 금성의 언덕 엄지구에서 시작하는 영향선. 금성의 언덕에서 시작해 운명선으로 비스듬하게 올라가는 영향선은 그 만나는 지점의 나이에 부모님이나 친척, 처갓집 등의 도움으로 운이 좋아짐을 의미합니다. 제가 그린 손금 같은 경우 지능선과 감정선 중간 정도 지점으로 40세 나이 즈음에 주변의 도움으로 개운을 합니다. 생명선에서 시작하는 영향선. 생명선에서 시작해 운명선으로 비스듬하게 올라가는 영향선은 그 만나는 지점의 나이쯤에 자신의 부단한 노력이 결실을 맺어 운이 좋아짐을 의미합니다. 제가 그린 손금 같은 경우 감정선과 운명선이 만나는 지점에 영향선도 만나 있어서 50세 정도의 스스로의 힘으로 개운함을 의미합니다.
여기까지가 운명선과 영향선을 통해 알아본 운세가 좋아지는 시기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손에 운명선이 있으십니까? 또 그 운명선과 만나는 영향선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및 좋아요는 제가 손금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금손TV를 클릭 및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